안녕하세요. 오후가 되니까 또 소나기가 내려요. 오늘 꼭 알려드리고 싶은 게 있어요. 제라늄 삽수 주문하실 때 절대 충동 구매하지 마시고 초보라도 꽂기만 하면, 삽목만 하면 삽목이 잘 되는 적정 온도가 되었을 때 주문하시는 게 좋아요. 제가 경험해 보니까 27도에서 28도는 습도가 어느 정도 높고 곰팡이가 잘 생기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한 25도에서 26도 정도 기온이 떨어지면 주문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요즘 주문하시는 분은 경험이 많거나 제라늄 삽목을 여름에도 계속 하는 분들은 시설을 갖춘 분이에요. 스마트팜 같은 그런 시설이 된 하우스에서는 여름에 노지에서 힘든, 농사짓기 힘든 상추나 이런 거 계속 재배하잖아요. 그것은 적정 온도를 다 설정해서 맞췄기 때문이에요. 그래서 지금 충동 구매로 삽목 경험이 없는 분이 주문할 경우 삽수가 시들거나 그럴 경우 지금까지 시든 삽수가 삽목에는 문제가 없다는 걸 다 입증이 됐는데도 또 경험이 없는 사람은 혼란스러워하게 되거든요. 그래서 시든 삽수가 나중에 문제가 없다는 걸 인식할 수 있는 계절에 해야 돼요. 요즘은 저절로 환경이 안 맞으면 삽목 도중 저절로 무를 수가 있는데 그건 경험이 없으면 삽수가 문제라고 판단을 할 수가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충동 구매 절대 하지 마시고 경험이 없거나 삽목 시설과 삽목 환경을 갖추지 않는 분들은 조금 더 서늘해지면 주문하시면 좋겠어요. 제가 마음이 힘들 때 그냥 꽃도 가꾸고 그리고도 채워지지 않는 허전한 마음을 거위를 키우고 거위도 다 못 채워줄 때 또 공작새도 키우고 또 공작새도 완벽하게 다 치유가 안 되었을 때 이 제라늄의 늪에 빠져서 더 이상은 얼마나 힘들게 살았던가 어떤 일이 있었던가 그런 아픈 과거를 이야기하지 않아도 될 만큼 이 제라늄이 마음을 다 채워줬어요. 어딘가에서 치료를 받을 필요도 없었고 스스로 마음이 강해지게 해주는 게 제라늄이었어요. 그래서 제가 삽수를 판매하는 이 어려운 일을 하는 것은 꽃을 좋아하시는 분들이 계속 꽃을 잘 가꿨으면 하는 바람이에요. 그런데 삽목을 하다가 도중에 자꾸 물러버리면 이 마음이 내려앉는 것을 제가 알고 있어요. 그래서 경험 없이 주문하시면 꽃이 위로가 되는 것이 아니고 마음이 힘들어질 수 있으니까 나중에 누구나 다 초보도 꽂으면 되는 시기가 있어요. 아무데나 삽목해도 삽목이 잘 되는 그런 서늘한 가을이 올 거예요. 지금은 기후가 이상해서 9월이 되었는데도 덥고 습해요. 이럴 때는 경험이 없으면 삽목이 잘 안 되니까 꼭 충동 구매 절대 하지 마시고 나중에 선선해지면 하세요. 하우스에서는 대체적으로 여름나기를 잘했지만 그래도 현재의 삽수는 또 서늘한 계절보다는 조금 허약해요. 다른 곳보다는 강하고 잘 자랐지만 계절적으로 봤을 때 요즘은 조금 허약하죠. 그래서 저는 꼭 하나라도 성공하라고 길게 보내거나 또 여의치 않으면 두 개씩 붙여 보내거나 그렇게 하는데 영업이 주 목적이 아니고 모두가 마음이 즐겁게 그렇게 지내고자 하는 게 제가 이렇게 삽수를 판매하는 목적으로 크니까 꼭 충동 구매하지 마시고 생각 속에 삽목을 하고 싶다는 거 간직하고 있다가 꾹 참고 있다가 나중에 적정 온도가 되면 주문하세요. 감사합니다.